여러분, 내궁하세요. 내궁입니다. 벌써 5월이에요. 오늘은 접대, 그러니까 손님 맞이하기 아주 기깔나는 장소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해요. 예를 들면 중요한 계약을 따내거나 화려한 퍼포먼스로 상대방의 마음을 흔들어야 할 때, 이성에게 나의 재력을 어필하고 싶을 때, 그럴 때 가면 다음날 계약서에 도장을 쾅 찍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이성의 눈에 하트가 뿅뿅 그려지는 바로 마법 같은 그곳! 두둥! 바로 제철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청담의 우미노히입니다. 사전 주문이 가능한 다금바리부터 활대게회, 그리고 전복, 참치, 장어 등등 이름만 들어도 화려한 라인업에 사장님이 말아주시는 특제 우미노히주까지, 이 모든 구성을 지금부터 같이 함께 보시죠. 일단 우미노히 사시미 코스를 시키면 기본 차림이 나와요. 마와, 고노와다, 참치, 우니, 연어알로 살짝 속부터 달래줍니다. 여기서 계란 스프도 더해줘요. 제대로 달려보라는 사장님의 큰 그림이죠. 기본 차림으로 속 좀 달랬으면 본격 메뉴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바로 다금바리가 포함된 사시미 한 상이에요. 두둥! 참치를 기준점 삼아 반시계 방향으로 참치 뱃살, 다금바리, 돔, 광어, 다금바리 껍질입니다. 그 귀하디 귀한 다금바리가 눈앞에 등장하자마자 오! 탄성이 나옵니다. 참치 뱃살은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아 없어져요. 아니, 방금 입에 넣었는데 어디 갔어? 다금바리는 사실 다른 생선들보다 맛있다기보다는 워낙 잡히지 않는 귀한 생선이다 보니까 그냥 비싼 맛? 그런 맛? 사시미를 호로록 흡입하고 나면 대게 활어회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게 다리를 커팅해서 차가운 얼음에 담그면 다리에서 눈꽃이 피어나요. 보기만 해도 호화스럽지 않나요? 대접하고 나서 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비주얼. 사장님이 특별히 레터링 서비스까지 해주시니 가실 때 참고하셔서 부탁해보세요. 아부용 멘트도 날릴 수 있다고요. 그리고 대게를 간장에 콕 찍어서 한 입에 왕 삼키면 아, 달다 달아. 개인적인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김 위에 감태를 올리고 참치와 우니 그리고 단새우, 직접 갈아준 생와사비까지 조금 올려서 먹으면 최고야. 짜릿해. 와! 자, 기본 차림에서 우리 속을 달랬잖아요. 드디어 술 들어갈 시간입니다. 우미노히에는 우미노히 특제주가 있는데요. 조니워커 블랙라벨의 뚜껑 한 잔, 그리고 우미노히 거품이 가득한 생맥을 더하고 즉석에서 짠 레몬즙까지 추가하면 산미가 가득한 우미노히 특제주 완성! 여기서 이 집 영업의 포인트 두둥! 사장님, 실장님, 셰프님 다 번갈아 나오셔가지고 술을 말아주시는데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퍼포먼스 때문에. 이거 비타민이 많이 들어가서 안 취할 것 같은데
많이 취했다.
주방장님의 오마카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어지는 전복찜과 내장소스, 그리고 안키모. 배 안 터지냐고요? 아직 아닙니다. 산낙지 전복구이, 그리고 메로구이, 장어 우니구이까지. 여기서 끝난 줄 알았죠? 장어 튀김도 있습니다. 이어서 볶음밥, 특제 해장국수까지. 지금 생각해봐도 어떻게 그걸 다 먹었는지 모르겠어.
네, 이번 내궁투어에서는 청담의 오마카세 가게 우미노에 가봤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성이 가득 들어간 코스가 끊임없이 나와서 너무나 감동스러웠어요. 접대받는 입장으로서는 아주 끝장나죠. 법화 들고 접대의 최대 장소를 찾으시는 분들, 오늘 한번 인성 제대로 꼬셔보겠다는 분들, 그 외 소중한 사람들에게 대접 한번 거하게 하시겠다는 분들, 청담 우미노이로 어택하세요. 그럼 안녕!